안녕하세요, 노리다락입니다. 오늘은 똥손을 위한 아이패드 드로잉 유튜브 버전 첫 번째로 여기 복숭아를 한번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처음으로는 복숭아의 메인색이 되는 핑크색으로 동그라미를 그려줄 건데요. 색상 번호는 이렇게 샵 이 구 일 에이 구 번입니다. 간단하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. 모양은 좀 삐뚤빼뚤해도 괜찮아요. 색깔을 칠해가면서 다듬으면 되니까요. 그 다음에는 이 그렸던 색으로, 그렸던 색으로 안을 다 채워주세요. 그 다음에는 샵 에프 칠 씨 육 에이 구 번 약간 살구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색으로 여기 위쪽으로 살짝 설익은 표현을 해줍니다. 반쪽 정도만 칠해주세요. 그 다음은 이 손가락, 여기 위에 손가락 모양 보이시죠? 여기 문지르기 틀인데 이걸로 음, 처음에 칠했던 것과 두 번째 칠했던 색의 경계선에 이렇게 살살 문질러서 펴주세요. 문지르기도 아까 색깔, 선을 그렸던 그리고 색깔을 그렸던 브러쉬와 똑같은 걸로 선택을 해주셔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이 핑크색, 우리가 메인으로 칠했던 이 핑크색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음, 요 움푹 들어간 부분을 살짝 조금만 칠해주고 요 손가락 둘로 문질러서 윗부분만 문질러서 좀 펴주세요. 밝은 부분을 넣었던 색보다 살짝 밝은 색으로 하이라이트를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 아까 꼭지 그렸던 요 색깔로 이쪽 오른쪽 아래쪽에 어두운 색을 넣어주고 손가락으로 펴주세요.
그 다음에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 꼭 집어서 아래로 내려주세요. 요 팔십구 에이, 육십육 에이 색깔로 음, 복숭아 잎을 그려줄 건데요. 자, 레이어가 복숭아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이쪽 복숭아 뒤쪽 건 안 보이잖아요. 불편하니까 이 복숭아 레이어를 끄고 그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끝이 살짝 뾰족한 원을 그려준다, 타원을 그려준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색을 칠해주세요. 네. 그 다음에는 그렸던 색보다 조금 더 어두운 육이칠이사사 번 색깔로 가운데 선을 살짝 그어주시는데 이쪽 아래쪽 부분은 조금 더 넓게, 넓으면서 좁아지는 모양으로 그려주시고 손가락으로 살짝만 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비 삼 씨 칠구 디 색깔로 위쪽으로 살짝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. 이 선 그린 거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약간 올록볼록한 느낌이 살아나거든요. 네. 이렇게 해서 잎도 완성되었습니다. 아까 껐던 복숭아를 켜볼게요. 네, 이렇게 간단한 똥손도 그릴 수 있는 복숭아가 완성되었습니다. 음, 잎이 하나만 있어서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잎 레이어 하나를 왼쪽으로 슬라이드하면 복제가 되거든요. 복제를 한 다음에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 위치 조절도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옮겨서 붙여주시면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들겠죠? 조금의 입체감을 더 주고 싶으시다면 지금 잎 레이어 아래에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 주시고 이 어두운 색으로 살짝 칠해서 겹치는 부분에 그림자를 살짝만 넣어주면 약간의 입체감이 더 생겨, 생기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복숭아 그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